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교수입니다. 오늘은 3월의 어느 주말 오전입니다. 여러분들께 가성비 있는 차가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사실 뭐 가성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차 중에 하나죠. 쉐보레 올란도 차량입니다. 그 중에서도 LPG 차량을 추천드려볼까 하는데요. 뭐 가성비, 실용성, 그리고 연비, 너무나도 장점이 많은 그런 차 중에 하나인데요. 정말 많이 파는 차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만큼 선호도가 높고 찾으시는 우리 고객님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특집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은 LPG 차량만 추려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네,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첫 번째 차량입니다. 쉐보레 올란도 2.0 LPI LS 고급형입니다. 검정 색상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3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LS 차량이 당시 신차가가 2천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 1,900만 원 정도의 판매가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현재 판매가 599만 원입니다. 네, 실용성과 가성비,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차로 아주 널리 알려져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보통 현대기아의 이제 카렌스 차량들을 요 동종 차종으로 많이들 생각하고 계신데요. 요즘에는 올란도 쪽으로 조금 더 선호도가 높아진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 뒷자리 3열은 이제 적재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승차 정원이 조금 더 늘어나시면 그때 펼쳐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적재 공간을 굉장히 넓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가죽 시트와 내비게이션은 빠졌습니다. 요거는 필요하시다면 사제로 장착을 하셔야 될 것 같네요. LS이기 때문에 기본 등급입니다. 아마 열선 시트도 빠졌을 건데, 네, 열선 시트 빠졌고 성능 보시면 외판 골격 없습니다. 교환된 부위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히스토리 깨끗한 사고 수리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오일블럭 실린더 오일팬에 누유가 있습니다. 네, 누유가 있고 접종 양호, 나머지는 깨끗하네요. 이 차량 정비가 좀 필요할 것 같아 보이네요. 그런 거 보고 이거는 추천까지는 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두 번째 차량입니다. 여러분 금액 한번 먼저 보시죠. 믿기 힘듭니다. <laughs> 410만원입니다. 쉐보레 올란도 2.0 LPI 은색입니다.
네, LT 프리미엄. 네, LT 프리미엄 2천만 원이 넘겠죠. 야, 금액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아까 차량보다 한 등급 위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보시다시피 열선 시트는 적용이 됐죠. 네, 은색이라 관리하기도 편하고 동일한 차량의 스펙만, 등급만 올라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원동기 변속기 조향제동 깨끗하죠. 이게 깨끗하다고 한들, 네, 검사 때 확인을 안 하는 게 아니고요. 네, 이건 참고사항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외판 골격 운전석 문을 교체했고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주행거리 15만 9천 킬로 주행했네요. 네, 이 차량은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 차량은 아는 분에게 차량을 판매했다고 가정했을 때, 네, 이 차는 좀 추천을 드릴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차 보겠습니다. 네, 연식이 좀 올라갔습니다. 14년식 10만 킬로 주행한 올란도 2.0 LT 세이프티 팩입니다. 깨끗하죠. 네, 실내도 보시면 실내가 이제 3열 공간을 올라가실 때 이런 식으로 2열이 접히는 모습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차는 내비와 후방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이런 식으로 뒤에서 의자를 핀 상태에서 2열로 탑승을 하시면 됩니다. 활용도가 정말 좋습니다, 이 차는. 예, 그래서 아무래도 선호도가 높은 것 같고요. 뒷좌석 열선까지 적용이 됐습니다. 성능 보시면 외판 골격 통틀어서 교체된 게 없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10만 킬로 주행했고 원동기 변속기 조향, 제동 전기, 네, 깨끗합니다. 양호 양호, 적정 양호. 네, 이 차도 완전 추천드립니다. 완전. 네, 다음 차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좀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17년식입니다. 10만 킬로 주행했고요. 1220만원, 금액은 당연히 2배까지도 올라갔습니다. 17년식이다 보니까 1인 신조 차량이라고 하네요. 1인 신조에 사고 교환이 없습니다. 이 차는. 야, 매트를 예쁜 거를 또 깔아 놓으셨네요. 하이패스 룸밀러 보이고요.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까지.
LTZ이기 때문에 아마도 스타트 버튼이 있네요. 네, 뭐 옵션이 뭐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7년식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17년식 풀옵션 1220만원입니다. 네, 원동기, 변속기, 조향, 제동, 전기, 기타. 네, 이것도 오일팬에 누유가 있죠. 정비가 필요해 보이고 사고 교환은 없습니다. 이 차는 정비가 현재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차도 추천은 안 드리고요. 네, 다음 차 보겠습니다. 15년식 차량입니다. 15년 형식에 15만 킬로를 주행했네요. 이 차량도 연식이 조금 좋습니다. 금액은 800만원대입니다. 흰색이고요. 네, 깨끗하죠. 실내 내비게이션도 적용이 됐고요. 열선 시트 보이고 스마트 키도 보입니다. 이것도 <gasps> 썬루프까지, 하이패스 룸미러. 네, 이 차량이 진짜 예, 완전 풀옵션이네요. 네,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 적재 공간, 썬루프, 그 다음에 네, 1열에 1열 사진이고요. 주행거리 15만 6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네, 사고 교환은 네, 뒤쪽 문을 판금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원동기 변속기 조향제동 깨끗하고요. 네, 이 차는 추천드릴만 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차량입니다. 12년 형식입니다. 이번엔 또 연식이 내려가죠. 네, 이것저것 비교할 수 있는 그런 차량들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쥐색입니다. 주행거리 17만 킬로를 주행했고요. 실내 보시면 네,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고 네, 타이어 상태 양호해 보입니다. 차량을 이제 가성비 위주로 타실 분과 조금 더 안전하고 오래 타실 분들로 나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가성비별로 그리고 연식이 또 올라가는 거 이렇게 두 가지 타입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외판 골격, 뒷좌석도 이것도 문을 판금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원동기 변속기 깨끗하고요. 네, G색에 17만 킬로 주행한 12년 형식의 올란도입니다. 필요한 옵션 다 적용됐고 가성비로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올란도 LPG 차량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